트로트 가수 최우진이 눈부신 성장을 통해 최근 실질 자산과 부동산 가치가 530억 원에 이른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2016년 첫 앨범 누나야 직진으로 데뷔한 이후 꾸준한 음악 활동과 다양한 방송 출연으로 큰 인기를 누리며 국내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별로 자리 잡은 최우진. 그의 성공 스토리와 그 배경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자. 최우진은 2016년 데뷔 이후 다양한 싱글 앨범과 compilation 앨범을 발표하며 꾸준히 활동해왔다. 누나야 직진, 땡감, 인생지게, 춘몽가 등 그의 대표곡들은 국내 트로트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으며 그의 인지도와 팬덤은 꾸준히 성장해왔다. 그의 팬클럽 다할진, 진, 은 그를 향한 열렬한 지지와 응원을 보내며 그의 활동을 뒷받침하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었다. 이러한 팬들의 성원과 최우진의 끊임없는 노력으로 인해 그는 TV조선의 미스터 트롯 이블루를 비롯해 트롯신이 떴다, 라스트 찬스, 헬로 트로트, 화요일은 밤이 좋아 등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대중의 관심을 끌었다. 특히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에 참가해 매번 인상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그의 무대 매너와 뛰어난 노래 실력으로 심사위원들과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최우진의 성공적인 음악 활동과 함께 다수의 방송 출연은 그의 재정적 기반을 탄탄하게 만들었다. 여러 경연 프로그램에 참가하고 승승장구한 활동으로 그가 얻은 수입은 단순히 음악 활동에 그치지 않았다. 그는 활동을 통해 벌어들인 수입을 현명하게 투자하며 부동산 사업 분야로 다각화했다. 부동산 투자에 관심을 가진 그는 서울 및 수도권의 유망 지역에 여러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다. 그의 부동산 자산은 주로 주택 및 상업용 부동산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최근 부동산 시장의 가치 상승으로 인해 그의 자산 가치가 크게 불어났다. 특히 그는 전문 자산관리사와 함께 부동산 포트폴리오를 체계적으로 관리하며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또한 최우진은 음악 이외의 다양한 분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다. 그의 소속사인 TSM 엔터테인먼트와의 협력을 통해 음악, 공연, 예능 등 다양한 콘텐츠 제작에 참여하며 이를 통해 상당한 수익을 올리고 있다. 최근에는 자신의 음악 레이블을 설립해 신인 아티스트 발굴 및 프로듀싱에 나서며 사업 영역을 넓혀가고 있다. 이렇게 여러 방면에서 성공을 이룬 최우진의 실질 자산이 530억 원에 달한다는 소식은 그의 노력과 재능을 증명하는 지표이다. 하지만 그의 성공은 단순히 금전적인 부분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꾸준한 음악 활동과 다양한 분야에서의 성취는 그가 대중들에게 보여준 열정과 끊임없는 자기개발의 결과물이다.
최우진은 자신의 자산과 성공을 대중과 나누는 것에도 관심이 많다. 최근에는 각종 자선 활동과 사회공헌에 힘쓰며 자신이 받은 사랑을 다시 사회에 환원하는 모습으로 많은 이들의 귀감이 되고 있다. 또한 후배 아티스트들을 위한 멘토링과 지원을 아끼지 않으며 트로트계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는 데 앞장서고 있다. 트로트 가수 최우진이 눈부신 성장을 통해 실질 자산과 부동산 가치가 530억 원에 이르렀다는 소식에 이어 그의 출연료 월수입도 공개되었다. 꾸준한 음악 활동과 다양한 방송 출연으로 현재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정상급 스타로 떠오른 최우진. 그의 엄청난 성공과 함께 그가 현재 받고 있는 출연료 월수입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자. 2016년 첫 앨범 누나야 직진으로 데뷔한 이후 최우진은 다양한 음악 및 방송 활동으로 큰 인기를 얻으며 명실상부 트로트의 대표 가수로 자리 잡았다. 그에 따른 출연료와 수입도 빠르게 증가하며 대중의 이목을 끌었다. 현재 최우진은 방송 출연, 음악 저작권 수입, 공연, 광고 모델, 사업 등 다양한 수익원을 통해 매달 상당한 수입을 올리고 있다. 여러 예능 프로그램 출연과 공연으로 그는 국내 최고 수준의 출연료를 받고 있으며 최근 그의 월 수입이 무려 별표 별표 약 5억 원 별표 별표에 달한다는 사실이 공개되었다. 그렇다면 최우진의 월 수입 5억 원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일까? 우선 그의 주요 수입원은 방송 출연료다. 미스터 트롯 2분, 트롯신이 떴다, 라스트 찬스, 화요일은 밤이 좋아 등의 인기 프로그램에 꾸준히 출연하면서 최우진은 회당 수천만 원대의 출연료를 받고 있다. 이처럼 방송 출연만으로도 매달 수억 원의 수입이 발생한다. 이와 더불어 최우진은 앨범 판매와 음악 스트리밍, 저작권 수익으로도 상당한 수입을 올리고 있다. 그의 대표곡들은 꾸준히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사랑받고 있으며 특히 트로트 팬들의 높은 충성도 덕분에 지속적인 수익이 발생하고 있다. 저작권 협회에 따르면 그의 노래 저작권 수입은 매월 수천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된다. 또한 최우진은 전국 각지에서 개최되는 공연과 행사에 참여하며 고액의 공연료를 받는다. 특히 그의 인지도가 상승하면서 한 회당 수천만 원에 이르는 공연료를 통해 월 수입을 크게 높이고 있다. 최근에는 각종 광고 모델로도 발탁되어 광고 출연료로만 수억 원의 수입을 거둔 것으로 알려졌다. 이러한 출연료와 저작권 수익 외에도 최우진은 부동산 투자 및 사업 확장으로 자신의 수입을 더욱 다각화하고 있다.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그는 서울 및 수도권 지역의 유망 부동산에 투자하며 자산 가치를 크게 늘려왔다. 부동산 임대 수익 역시 그의 월 수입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현재 그의 부동산 임대 수입은 매월 약 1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더불어 그는 소속사인 TSM 엔터테인먼트와 함께 자신의 브랜드를 활용한 다양한 사업에 뛰어들고 있다. 특히 최근 설립한 음악 레이블을 통해 신인 아티스트 발굴 및 음원 제작에 투자하면서 수익 창출을 노리고 있다. 이러한 적극적인 재테크와 사업 확장을 통해 최우진은 매달 안정적으로 고수익을 올리고 있는 것이다. 최우진의 월 수입이 약 5억 원에 달한다는 소식은 그의 성공이 단순한 운이 아닌 꾸준한 노력과 전략적인 투자, 그리고 대중의 사랑 덕분임을 보여준다. 음악 활동, 방송 출연, 부동산 투자, 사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자신만의 가치를 만들어온 그는 이제 국내에서 가장 성공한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으로 손꼽힌다. 뿐만 아니라 그는 자신의 수입 일부를 기부하며 사회 환원에 힘쓰고 후배 아티스트들을 위한 지원과 멘토링을 아끼지 않고 있다. 이러한 모습은 그가 단순한 인기 스타를 넘어 진정한 아티스트이자 사업가로 성장했음을 증명한다. 앞으로도 최우진은 다양한 활동을 통해 더 큰 성공을 이루고 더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으로 기대된다. 그의 도전과 성취는 수많은 가수 지망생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한편 대중들에게는 트로트의 매력을 알리는 데 앞장설 것이다.